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 바삭한 꽈배기 과자 3종 세트가 31% 할인. 오리지널, 치즈, 어니언 맛의 환상적인 조화로 탕비실, 사무실 간식, 선물용으로 최고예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별별스쿱 마켓의 과일 퓨레 젤리 10종. 상큼한 과일 퓨레가 가득, 말랑 쫀득한 식감에 달콤함까지 더했어요. 500g 넉넉한 용량을 5,000원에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입안 가득 행복. 스쿱으로 즐기는 특별한 간식, 과자 스쿱을 만나보세요. 다양한 종류의 과자를 큰 스쿱으로 듬뿍 담아 12,800원에 드립니다. 지금 바로 별별 스쿱에서 맛있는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한 입에 쏙 별별 스쿱 별미 미니 꽈배기가 5,000원에 오리지널 꽈배기의 달콤함이 입안 가득 퍼져요. 스쿱마켓에서 400g 넉넉한 양으로 즐겨보세요. 1위입니다. 별별 스쿱의 특별한 별미, 대파 누가크래커가 입안 가득 환상의 맛을 선사해요. 바삭한 식감에 단짠 풍미가 더해져 자꾸만 손이 가는 고급 간식이랍니다. 지금 바로.